건국대학교에는
미니 실리콘밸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호수 덕분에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캠퍼스를
팀플 공간을 따로 구하지 않고도 K큐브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줄기세포재생공학과에 재학 중인 20학번 김예리입니다. 교내 대회에서 줄기세포를 이용한 난치병 치료와 바이오 융합형 인공장기에 대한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기존의 치료 방식의 한계를 극복한 줄기세포의 응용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테드의 생명공학 기술과 프로그래밍을 융합한 생물학적 텔레포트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런 융합 기술로 전 세계인의 의료 접근성을 향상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줄기세포 생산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여 전 세계 의료계 취약층의 건강권 향상에 이바지하는 연구원이 되어야 되겠다 다짐하였고, 그 기반을 쌓기 위해 줄기세포 재생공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줄기세포 생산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가장 큰 계기가 된 것은 생물학적 텔레포트입니다. 생물학적 텔레포트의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은 의학계 빈익빈 부익부의 해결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컴퓨터와 전기 그리고 생물학적 프린터기만 있다면 아프리카 빈민가 쪽에서도 빠르게 의약품과 백신을 출력해낼 수 있어서 의학계 빈익빈 부익부의 해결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빠른 백신 제조 기간입니다. 중국에서 H1N1 조류독감이 발병해서 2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때 생물학적 텔레포트라는 기술을 통해서 중국에서 바이러스 염기서열을 미국의 본사로 보냈습니다. 미국의 본사에서는 생물학적 프린터기를 통해 이 염기서열을 출력하였고 2개월 만에 백신을 제조하여서 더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물학적 텔레포트의 기반이 되는 것은 생물정보학입니다. 생물정보학을 이용한 프로그램인 바이오 파이썬을 공부하기 위해 고등학교 2학년 교육과정 클러스터를 통해 프로그래밍을 이수하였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바이오 파이썬을 독학하였습니다. 과학 주제 탐구를 하기까지 되게 많은 과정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과학 캠프에서 항생제 내성을 갖도록 대장균을 만들어서 그걸 직접 배양을 했어요. 근데 그 배양한 거를 원래 집에 선택적으로 갖고 오는 거였는데 그 콜로니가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집에 갖고 와서 꾸준히 관찰하였는데 며칠 만에 항생제가 든 배지에서 항생제 내성이 없는 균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를 통해 내성의 위험성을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항생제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은 없을까라고 지속적으로 고민을 하였습니다.
항생제 내성을 갖는데 걸리는 시간이 궁금해서 고등학교 과학 동아리에서 직접 실험을 설계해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알고자 하는 거는 끝까지 물어 늘어지면서 알아야 하는 성격이라 이 항생제 내성을 어떻게 갖게 되는가 메커니즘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된 논문과 서적들을 모두 뒤져봤지만 제가 원하는 자료를 찾을 수 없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해외 영어로 된 논문과 학술지를 직접 번역하였고, 결국 네이처의 학술지를 통해 캐리백 현상과 돌연변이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EM 유용미생물 알리기 봉사활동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배운 EM의 해바라기 균이라는 성질을 이용하면 항생제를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설을 생각해내게 되었고, 이 가설로 교내 과학주제탐구 대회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선례가 없던 실험인지라 가설을 입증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EM이 항생제를 대체할 수 있다는 저의 가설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항생제 내성의 위험성을 주제로 2년 동안 물고 늘어지면서 탐구한 것이 좋게 평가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범위를 건드리기보다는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파고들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탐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질문은 본인에게 연구 자금을 무제한으로 지원해 준다고 했을 때 진행하고 싶은 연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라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당황스러워서 그냥 여러 줄기세포에 대해 다뤄보고 이해해보는 과정을 거쳐보고 싶다라고 말했지만, 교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이거 연구 자금을 무제한으로 준다는 건데 그렇게까지밖에 안 할 것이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줄 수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저의 삶의 목표라고 말할 수 있는 줄기세포 생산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연구를 진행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혼자 실험했을 때 클린 벤치가 없어서 알코올 램프 3개 켜고 했을 때 그게 굉장히 실험 시설이 부족해서 아쉬웠다고 말했는데 <laughs> 교수님이 그럼 건국대학교 들어와서 실험 진행해보면 되겠네 라고 말씀해 주셔서 되게 웃음 지으면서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학과 선택을 하기 이전에 학과 홈페이지에서 커리큘럼을 꼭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줄기세포 생산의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하여 난치병 치료를 하는 것인데요. 건국대학교에는 의생명공학과와 줄기세포 재생공학과, 즉 맥락이 비슷한 것처럼 보이는 학과가 있었어요. 두 가지 학과를 고민하는 데 있어서 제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건 커리큘럼을 살피면서 의생명공학과는 의공학 디자인을 하는 데고 줄기세포 재생공학과는 줄기세포의 기반에 대해 배우는 곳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를 통해 저에게 가장 적합한 학과가 줄기세포 재생공학과라는 걸 확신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학과에 대한 탐구를 정확히 한 뒤 전공을 선택하셨으면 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건국대학교 수시전형의 특징은 전년과 대비했을 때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인원이 다소 증가하는 데 있습니다. 전형 방법에서의 차이가 있는데 기초생활 및 차상위 전형 방법이 단계별 전형에서 일괄 합산 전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전형 방법을 꼭 숙지하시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이 변경되었는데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따라서 반영되는 과목이라든지 비율 이런 부분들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반영되는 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한국사 등급 산정이 가능한 모든 과목을 비율 상관없이 100% 다 반영할 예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기준이 세부적으로 공개가 됩니다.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면 평가 요소 및 평가 항목 그리고 세부 평가 내용까지 안내가 되기 때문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평가되는지 평가 내용을 확인하시고 그에 맞춰서 서류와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에도 입학처 홈페이지에 논술 가이드북이나 논술 특강 이런 부분이 유튜브의 형태로 올라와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꼭 한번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평가는 개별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제출한 학교생활 기록부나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잘 숙지하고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면접에 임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건국대학교 논술 전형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논술 시험을 푸는 데 있어서 어렵다고 생각이 되지 않을 겁니다. 특히 이번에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따라서 출제되는 범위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연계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수학원, 미적분, 확률과 통계 이렇게 해서 공통 문항으로 반영이 되고요. 과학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학, 물리, 화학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를 확인하셔서 지정된 과목이 있는지 아니면 미지정된 학과인지를 확인하시고 그거에 맞게끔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논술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능 공부도 놓지 마시고 논술과 함께 끝까지 수능 공부에도 매진을 하신다면 이 이후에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건국대학교에서는 학교 생활이 충실한 그런 학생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고자 합니다. 지금 아마 3학년들이 활동이 적어졌는데 이게 재수생과 비교해서 불리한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에 동아리 활동, 이게 차지하는 부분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대학에서는 대학에 들어와서 공부하고 잘 적응할 학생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이 친구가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역량을 보였고 수업에 참여했던 태도는 어땠는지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건국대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잘 준비하셔서 내년 봄에는 건국대학교 일감호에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독립운동의 맥동 속에서 태어난 민족사학.
나라를 세우고 세계를 품는 대학.
건국대학교로
오세요.
우리 학교의 자랑이 뭐가 있을까?
자랑. 평지지.
평지.
어.
맞아. 우리 학교의 자랑은 평지야. 그래서 엄청난 역세권이지.
그렇지, 역세권이지.
그지? 건대하면.
사람들이 건대 입구만 있다고 오해를 많이 하는데 후문에 어대역 어린이 대공원역이 있어서.
그치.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생들 오면 건국대학교는 무조건 1과목부터 설명을 하잖아.
두 번째로는 <laughs> 뭐예요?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두 번째로는 빠른 백신 제조 기간입니다. 정석적으로 백신을 제조하는 데는 6개월이 6개월이 소모됩니다. 중국에서는 에잉. 아! 저 그거 이미 동기들이랑 <laughs> 사람들한테 줄기세포 덕후 이렇게 불리고 있어가지고 노이로제가 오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알았어, 근데?